KIA K9 리뷰. 대형 럭셔리 세단의 가성비와 품격. 기아 케이 나인은 브랜드의 플래그십 대형 세단으로 렉서스 엘에스, 메르세데스-벤츠 S-클래스, 구형 캐딜락 시티 유과 같은 모델들과 경쟁합니다. 시장에 따라 K9, 케이 구백, 코리즈라는 이름으로 판매되며 기아가 럭셔리 시장을 정면으로 겨냥해 내놓은 야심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진정한 고급감, 넓은 공간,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을 제공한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외관 디자인. 케이 나인의 첫인상은 당당함입니다. 긴 휠베이스, 넓은 차체, 낮은 roofline 덕분에 존재감이 크며 우아하면서도 권위적인 느낌을 줍니다. 기아 특유의 tiger nose 그릴은 플래그십에 걸맞게 크게 디자인되었고 전후면 full 엘이디 라이팅, 크롬 디테일, 깔끔한 캐릭터 라인이 세련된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최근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더욱 넓어진 그릴, 세련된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 대형 휠, 최대 십구 인치, 디테일 향상으로 한층 현대적인 감각을 제공합니다. 실내, 편의성과 기능. 실내는 고급스러움에 중점을 두고 설계되었습니다. 나파 가죽, 우드 트림, 고급스러운 스티치 마감 등으로 플래그십다운 분위기를 구현했습니다. 전 후석 모두 넓고 안락하며 특히 뒷좌석은 넓은 legroom과 다양한 편의사양으로 chauffeur driven, 운전기사를 두고 타는 세단 성격을 충실히 담고 있습니다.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직관적인 유아이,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고급 사운드 시스템 등이 적용되어 있으며 최근 모델은 디스플레이와 인테리어 소재의 고급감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경쟁 브랜드에서는 옵션으로 제공되는 기능들을 기본 또는 저렴하게 제공하는 것이 강점입니다. 예를 들어 사전 공조, 전 후방 카메라, 스마트키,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powertrain과 주행 성능, 엔진 구성. 시장에 따라 다양한 powertrain이 제공됩니다. 삼 점 팔 리터 브이 식스 자연흡기, 삼백십오에서 삼백삼십오 마력, 삼 점 삼 리터 브이 식스 twin turbo, 약 삼백칠십 마력, 강력한 토크 제공. 일부 구형 모델에는 오 점 영 리터 브이 에잇 옵션도 존재.
주행 감각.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후륜구동, 알더블유디, 일부 trim에는 사륜구동, 에이더블유디, 이 제공됩니다. 승차감은 고급 세단답게 안락함 위주이며 정숙성이 뛰어나 장거리 cruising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퍼포먼스 면에서는 터보 브이식스 모델이 넉넉한 가속감을 제공하지만 BMW 십칠 시리즈나 메르세데스 S클래스처럼 날카로운 스포츠성을 기대하기보다는 편안하고 여유있는 주행에 더 초점을 맞춘 세팅입니다. 연비는 동급 대형 세단과 유사하게 다소 높은 편입니다. 장점. 가성비. 동급 독일 럭셔리 세단 대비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풍부한 고급 사양 제공. 승차감. 정숙하고 안락한 주행. 특히 넓은 뒷좌석과 부드러운 서스펜션. 풍부한 기본 사양. 경쟁 브랜드에서 옵션으로 제공하는 사양을 기본 탑재. 국내 및 일부 시장에서의 위상. 한국이나 중동 등에서는 기아의 플래그십으로서 명확한 존재감. 단점. 브랜드 인지도. 벤츠, BMW, 렉서스 같은 럭셔리 브랜드 대비 브랜드 가치가 상대적으로 낮음. 감가상각. 대형 세단 특성상 중고차 가치가 빠르게 하락. 민첩성 부족. 대형 세단이라 기동성과 코너링은 경쟁 스포츠 세단보다 둔한 편. 연비. 엔진 크기와 차량 무게 때문에 다소 높은 연료 소모. 시장 제한성. 미국 등 일부 시장에서는 단종되어 서비스와 부품 수급의 제약 발생 가능. 종합평가. 기아 케이 나인은 럭셔리 세단에서 기대할 수 있는 넓은 공간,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첨단 기술, 안락한 승차감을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브랜드 파워나 주행의 날카로움에서는 독일 세단에 미치지 못하지만 합리적인 가격의 플래그십 세단의 경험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충분히 매력적입니다. 에스유브이의 인기가 높아지는 시대지만 전통적인 대형 세단을 원하는 소비자라면 케이 나인은 가치 있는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총점 십분의 팔. 안락함 and 고급감 십분의 구. 가격 대비 가치.